자, 유튜브 올리고는 켰고, 자, 오늘 특사스가 아니라 특약토. 나는 처음이지 이거. 어쨌든 이거 하루 밀려서 시작할 거니까 지금 그나마 비틱질 한번 해보겠어. 지금 한 티켓으로 30차 정도 갖고 있고, 합성호 이거. 어쨌든 일단 1차부터 갑시다. 타이밍 맞춰서. 난 이런 거 못해. 반전 따위 없고 10차 만에 나올 거 있는, 아니야, 더 진한 색이야.
아르카나의
아, 응? 왜 안 넘어가? 아, 맞다, 얘 있었지.
난 로베르타야.
로베르타.
여기에 사인하면 내 안녕하세요.
이렇게 나왔고잉. 20차.
만나서 반가워.
퓨어디스 패스, 글라벨 패스.
만나서 반가워, 박사.
오! 한 40차 뽑았지? 뭐야? 에라이씨. 한 명은 됐고. <laughs>
아라고 해. 그래. 박사.
나이스!
그래, 에이소 박사 등록증을 가져와.
야토.
이건 귀한
좋아. 아직만 멈출 생각 없어. 어차피 손해볼 것도 없잖아, 얘. 간다. 아, 맞다. 이것도 깜빡했네. 나 재물턴이 많아. 블루 아카이브 재물턴이 꽤나 많이 쌓였거든, 나. 미카 때랑 이번 토끼 때 심하게 당했어. 그러니 양심상 이번 가챠는 좀 제대로 나와줬으면 이라고 하고 싶지만 나도 지금 제가 좀 양심이 없걸랑. 양심 소리 하자마자 <laughs> 사성 나오네. 예!
얘 5성 다 되겠네. <laughs> 씨. 몰라요, 솔직히. <coughs> 어씨. 잠재 할 수 있으면 다 하고 싶지. 그런데 솔직히 잠재 다 해도 의미가 없을 거라고 했는데 타이밍만. <laughs> 자, 5일? 또? 난 도감이 덜 채워졌걸랑. <laughs>
약초사 리드라고 해요. 이 코드네임은 뭐하려니?
자, 함드 가라.
수련을 안 쓴다고 합니다.
솔직히 이번 주 내내 나 프리콘에도 망했어.
만나서 반가워, 박사.
나 가챠 3개 다 망했다고.
예전엔
그러니 제발 여기에서는 좀 살장. 어?
당신이 박사님이시.
하종카. <laughs> 하종카 나왔숑. <laughs> 하종카 정해야다. 아싸. <laughs> 맞아, 홍설이 있는 게 좋지. <laughs> 이쁘세. 아, 나 어차피 초기화 됐으니까 이게 1차고 이제 20 거의 비범한 상태죠? 원래? 어머나, <laughs> 나 뭐요?
박사, 돼요.
부탁해.
이제 막 오픈할 생각엔
뭐야?
아르카나의 인도하래. 반가워, 박사.
오늘 내가, 아니, 이달을 위해서 모든 스택을 갈고 닦은 건가?
안 쓴다고 합니다.
이것이 재물의 힘. 진심 재물이야 이건.
나봐, 캐스터야. 할 일이 너무 없어.
내 이 여태까지의 고통이 여기에서 팬텀 안녕.
안녕.
<laughs> 없는 애 취급은 하는데 야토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야, 10.
그러게 말이야. 스페셜 육성? <laughs> 장난해? 스페셜 육성은 얘라고 지금. <laughs> 마음에 안 드네. <laughs> 지금 이러시면 안 돼요, 저한테. 원래? <laughs> 뭐예요, 이거? <laughs> 내가 아무리 도감이 없다고 해도 그렇지 이런 게 잘 나온다고 육성이?
수련이 안식이라고 합니다. 아닐라라고 합니다. 훈련생으로서 제 이름은 팽 창병입니다. 신입사원
뭔데? <laughs>
제 이름은 팽 창병입니다.
이거 부금빨에다가 지금 야토다.
신입사원 팀의 박사 난 A4 작전팀 팀장 야.
아싸.
지금
한 번 더? <laughs> 이? 아이고. 난다요 소리.
작전팀
아, 그래? 호감만 되면 탈주해도 되는 거요? 아, 그러면 첸 뽑아도 문제는 없다만. <laughs> 왜요? 첸 갖고 싶다니까. <laughs> 그런가? 하지만 저런 애 한 명이라도 없으면 좀 그렇단 말이지. 아, 어차피 뼈돌도 나오냐? 아, 그래도 가챠권이 한 장 더 있어서 쓸 수는 있다만.
주문해 주신 감사하세요.
쓸 수 있어.
당신이 추천해주신 책이 너무 흥미로워서 방에서 다 읽어버릴 겁니다.
일단 아직 좀 더 여유가 있단 말이지. <laughs> 야, 기깔난다. 기깔래. 와, 라인업 찌렸어. 배치고트, 재배치 같은 거. 솔직히 만렙까지 가는 게 그나마 편안하다고 판단은 되는데. 오케이, 참제 다 뚫렸고잉. 이쪽도 끝, 저쪽도 끝. 자, 어디 보자. 앞으로 10차권이 하나 더 있어서. 아, 맞다. 아니지. 아, 이쪽 아니야. <laughs> 그래. 이렇게 터졌어야 했어. 진작에. 이거 더 하나 서서 한 번만 더 하자. 나 너무 너무 오랜만이라서 지금 속이 너무 뻥 뚫렸거든?
아, 그래? 그러면 어차피 사지. 이것도 사고, 이거 1패만 사고, 이거 한 장이 더 필요하거든. 기본상 이제 20차 남은 거나 다름없는 상황이라서 일단 하나만 제껴 먹고. 이제 첸이냐 아니면 야토나인데 이거 스택 공유가 되나? 아, 그래? 아, 그래? 그러면 리든한테 <laughs> 이쪽으로 가자. 어차피 남은 거 다 써야 돼. 가자. 이거 뭐예요? 내가 지금 뭔 게임을 하는 거야? 내가 지금 뭘 보는 거야? 아니, 난 가챠 돌리면서 이런 적 진짜 처음인데?
박사, 그래 나야.
야토!
A4 작전팀 팀장 야토. 지금
그래!
정부 1층 건물 외부 이미
아! 야토야! 야토야! 아! 너 이그대. <laughs> 분위기 깼어 이 자식. 아, 됐어. 아, 이 정도면 만족이야. 아, 너무 좋아. 그래, 이거거든. <laughs> 아싸, 공격력까지. 아싸. 아, 솔직히 이 정도는 받아내야지. 나 이때 고생 꽤나 했어. 천장만 대체 몇 개를 먹었는데. 아싸. 아니, 솔직히 이건 인정해야 돼. 내가 요 며칠 천장을 3개나 먹었어. 3개나. 3개나 먹었는데 솔직히 이제 비틱이 나와야 하는 거 아니요? <laughs> 아싸. 솔직히 이건 인정해. 내가 아무리 그래도 비틱 3번만큼은 좀 인정 못하거든. 예. <laughs> 그리고 솔직히 다른 애들 다 잠재 능력 해주고 싶다는 건 여전히 변함없고요.
아, 신난다.
Say my name when a tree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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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재 능력.
says rain.
빨리 패스. 지금 야토 강화시켜야 한다고.
Telling a story lost in time. The way it starts and the way it ends.
야토? 이야. 됐어.
Never again making a story in this pain.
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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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이거 해제. 이제 야토도 텍사스처럼
With zero just one 잠시만 기다려줘.
연기야?
작전 당시 충전 중. 어떤 일이 잠시만 기다려줘.
이?
작전 당시.
아, 그런데 재료가 없다. 아, 삼스 있어야지 얘 진정한 힘을 보여주는 건데. 아, 이러면 안 돼. 재료 가공소 털어.
Say your tears
나 말리지 마. 난 말리지 마. 난 지금 제정신 아니야.
for the day so far away. To irrigate the wilderness that still I see in the world waiting to be lit, to spread over the river that's so dry and dead.
아, <laughs> 이건, 아! 이거는 맞는다 둘째치고. 난 아, 이럴 줄 알았다. 하.
Relaunch the sea.
이게 해주고. 좋았어. 획득 해주고 다시 순금으로 바꿔주시고 이용 1들 해줘. 자, 이제 이 재료 원산지가 필요한데 11-3 피어오르는 증기 11-3 이 평가 클리어 후 개방 11-3. 야, 어디야 덤벼. <laughs> 야, 오늘 말리지 마. 11- 아, 잠깐만, 11-면 이거 더 상위 호환 던전일 텐데. 아니, 맵일 텐데. 꺼져. 예? 삼재능제와 아싸. 3? 아니, 그런데 저거 어디냐? 에피소드인가? 메인인가? 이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그럼 다, 아, 맞네. 이거 못하, 아, 잠깐만. 이거 야토 이벤트니까 여기에서 구할 수 있지 않나? 어디 보자. 구할 수 있어. 구할 수 있어. 헤.
아, 여긴 자동이 안 되지. 까비는 개뿔 자동 되죠? 콜라보 돌림판? 돌림판이, 아, 맞다. 제도 강화시켜야 하는데 깜빡했다.
소울이
랜덤? 그 정도는 양호한 거지. <laughs>
방에서
아, 그거? 걱정 마. 내가 아는데 저거 정도는 괜찮아. 내가 아는 게임은 저거 그렇게까지 많이, 그렇게까지 세게는 안 주고 조금씩은 주는데. 걔 어디 갔어? 야토 말고. 야토도 아, 여기 있다. 얘는 어때? 능력치가 1 정의는 한다는 전제를 둘 건데, 일단은 얘는 나중으로 미루자. 어차피 지금 야토가 더 급선무니까. 자, 일단은 모든 걸 다 투입해. 오늘 뭐가 없어. 헬라그? 그게 뭐. 어쨌든 일단은 난 모르겠고 야토 가챠는 끝.
여기로 약.